안녕하세요, 헝롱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챌린저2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S 버전하고 프로 버전을 동시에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S 버전은 박스에 저렇게 S 표시가 되어 있고요. 프로 버전은 저 자리에 프로라고 표시되어 있겠죠. 그리고 7.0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헝롱코리아 정품 스티커 확인해 주시고, 측면에 보시면은 홀로그램으로 된 스티커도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이제 한번 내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에 있는 구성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조립 설명서하고 뒤쪽에 보시면 한글로 된 한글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 안에는 안쪽에 내부 플라스틱 부품이 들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네요. 안에 내부에 플라스틱 부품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비탄, 네, 비비탄은 국산으로 교체해서 발송을 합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부품이 또 하나 들어있네요. 안에 보니까 이 안쪽에 안테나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시스템 수신부, 그리고 조종기에 꼽아 쓰는 스틱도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죠. 리튬 이온 배터리고요. 7.4V 1800mAh죠. 약 30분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USB 충전기로 충전할 경우에는 3시간 정도 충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에 항상 유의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USB 충전기, 충전을 시작하게 되면은 빨간색 불이 항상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초록색 불이 깜빡거릴 경우에는 충전 중, 그 다음에 초록색 불이 계속 켜져 있으면은 충전이 완료되었으니까 그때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smoke oil하고 튜브가 들어 있고요. 네, 그리고 플라스틱 부품도 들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휠 캡이네요. 견인줄도 보이고요. 이 부품은 프로 버전엔 들어있는 것들이에요. 프로 버전에는 휠 캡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메탈로 되어 있어요. 메탈로 된 휠 캡하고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두 개도 들어 있습니다. 이거 끼울 때 빡빡할 경우에는 바퀴를 움켜쥐고 작은 망치로 두들겨서 끼셔야 되고, 가끔가다 헐거울 경우도 있어요. 헐거울 경우에는 나중에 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접착제를 아주 조금만 묻혀서 주행할 때 떨어지지 않을 정도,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티로폼 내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조종기부터 살펴볼게요. 조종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 보시면은 7.0 써있고 전파 인증 KC 마크 스티커 붙어 있습니다. 건전지는 AA 건전지 6개 필요하니까 미리 준비해 두셔야 됩니다. 네, 이제 탱크 한번 살펴볼게요. 영국의 챌린저2 전차고요. 이 제품은 S 버전입니다. 그래서 구동계가 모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Idler wheel, road wheel, sprocket wheel, 트랙, 그리고 보조 휠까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S 버전입니다. 프로 버전하고 한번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네, 이 제품이 프로 버전이에요. 프로 버전이고 보시면은 외관이나 기능이나 성능은 다 동일합니다. 단지 구동계죠. Sprocket wheel, road wheel, idler wheel, 보조 휠이 다 메탈로 되어 있고요. 트랙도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차이는 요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차량 길이만 봤을 때는 49cm 정도 나오고요. 주포 포함해서는 72cm 정도, 그 다음에 탱크 폭은 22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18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게를 한번 재봤는데 무게는 S 버전일 경우에는 2.8kg, 그리고 프로 버전은 5kg입니다. 네, 이번에는 전원 스위치 위치를 찾아볼게요. 위치가 좀 난해해요. 저 아래쪽에 달려 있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 찾기 어려우실 텐데 영상 보시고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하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하고 바퀴하고 연결하는 부분을 arm이라고 하는데 저 road arm이 전부 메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idler wheel도 연결되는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이 idler arm은 가변식이에요. 앞뒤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기능이 있는 경우에는 트랙 장력 조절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네, 이 부분은 프로 버전도 다 동일하겠죠. 이 탱크 내부에 기어는 스틸로 되어 있어요. 스틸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안에 기능은 다른 탱크와 다 동일합니다. 챌린저2 포신 끝에 보시면 모양이 좀 특이하죠. 그래서 그랬는지 이 챌린저2 S 버전뿐만 아니라 프로 버전 모두 recoil 기능이 없어요. 포 발사할 때 포신을 앞뒤로 움직이는 기능이 있죠. 그 기능이 모두 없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대신에 당연히 뭐 포 발사할 때 차체가 앞뒤로 움직이는 반동 기능은 있습니다.
S 버전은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좀 권장해 드리고, 주행성도 나쁘지 않아요. 가벼워서 그런 것 같아요. 가벼워서 생각보다 주행성이 좋습니다. 대신에 묵직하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저는 프로 버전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품 선택하실 때 좀 참고해 주시고, 조립 후에 간단하게 한번 실내 주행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부품 조립을 해보니까 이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부품이 좀 많아서 차분하게 작업하시면은 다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보니까 접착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접착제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이게 정비도 해야 되는 탱크이기 때문에 접착제는 좀 제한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 작업도 어렵지 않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챌린저2 제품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제품이 몇 년 전만 해도 상당히 속을 썩였어요. 설계 결함도 좀 있었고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다시 조립을 해보니까 다 개선이 된 것 같아요. 모두 개선이 됐고 부품 조립도 아주 원활하게 잘 되었습니다. 위에 설명 잘 보시고선 구매할 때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실제 탱크가 워낙 커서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무튼 즐거운 RC 탱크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야외 주행 테스트 영상도 제작할 계획이 있어요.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헝롱코리아였습니다.